여기는 안 여기 안 아프세요? 이렇게 누르면 아프시죠?
이쪽 길은 괜찮은데 이 안쪽으로 올수록 아프죠.
안쪽으로, 이쪽으로. 여기 세로 저기 된데 여기가 아프시다는 거죠.
음.
응.
끝에 쪽이 제일 아파요.
여기가 여기 지금 칼처럼 돼 있으니까.
예, 예. 이쪽, 이쪽.
네네네네.
음.
구가 되기 일보 직전이에요.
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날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.
너로 가득한 맘, 널 닮아가는 나, 날 위한 선물, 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걷자.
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희망을 모두 전하고 싶어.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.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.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.
행복이 짙은 날, 어둠이 없는 밤, 같은 맘속에 같은 꿈이 피어난 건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 맞닿은 거야.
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희망을 모두 전하고 싶어. 잠들지 못한 푸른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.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.
내게 온 너란 빛이 눈부셔도 네 앞에서 한순간도 눈 감지 않아.
다가올 시간도 계절의 바람도 널 데려가지 못하게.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. 더 아름답게 널 안을 수 있게. 잠들지 못한 잠들 수 없는 바람들이 널 부르고 있어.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 할 거야. 내 마지막 숨결도 너일 거야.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.
힘 주셔도 안 아프시죠?
안 아파요.
응, 응.
어, 나 되게 좋아, 지금.
이렇게 해도 괜찮으시죠?
안 아파요.
응, 응. <laughs> 아까 아프시다 그랬잖아요.
아까 죽을 뻔해서 건드리면 막 좀 눈물 흘렸었는데.
응.